수백 년 전 조선 땅에 비밀스럽게 전해 내려온 예언서 정감록 민초들의 불안과 희망이 뒤섞여 탄생한 이 책은 이씨 조선의 멸망과 새로운 세상의 도래를 예고했습니다. 난세를 피해 숨어들 십승지와 구세주 정도령의 등장은 억눌린 백성들에게 유일한 빛이었죠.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예언의 시간이 다가오는 2025년을 살고 있습니다. 과연 정감록은 2025년 이후 한국의 미래에 대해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정감록의 핵심은 단순히 미래를 맞추는 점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의 변화를 읽어내고 백성들이 염원하는 이상향을 그려낸 민중의 철학입니다. 정도령은 특정 인물이라기보다는 혼란을 잠재우고 새로운 질서를 세울 시대정신의 상징일 수 있습니다. 예언서들은 종종 격변의 시기를 큰 어려움으로 묘사하지만 이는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진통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미래는 정해진 운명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고 노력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정감록이 던지는 메시지는 어쩌면 우리가 스스로 정도령이 되어 현명한 선택을 하고 주체적으로 미래를 개척하라는 깊은 울림일 것입니다. 만약 일부 예언처럼 2025년 이후 큰 변화가 온다 해도 대한민국의 저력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정감록이 꿈꿨던 새로운 세상은 결국 국민 모두가 염원하는 평화롭고 번영하는 나라일 것입니다. 우리는 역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민족입니다. 다가올 미래는 혼돈이 아닌 인류의 모범이 되는 선진 대한민국으로 우뚝 서는 찬란한 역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단결된 힘으로 정감록을 넘어선 그 어떤 예언보다 빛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들어 나갑니다. 당신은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